안녕하세요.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필라쿠 감옥에서 인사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사냥터 리뉴얼 안내하다 보니까 나침판 사냥터들 다 안내드렸고요. 고고학자의 지도까지 안내가 끝날 것 같습니다. 보통 필라쿠 감옥 오시는 분들도 지도작 때문에 오시는데요. 일단 사냥터 가기 전에 사냥터 정보부터 보겠습니다. 발렌시아 필라쿠 감옥 데키아의 등불이 있고요. 일반 필라쿠 감옥이 있습니다. 일반 필라쿠 감옥은 공격력 190, 방어력 240 이상이면 되고요. 데키아의 등불 필라쿠 감옥도 공격력 300, 방어력 400 이상이면 됩니다. 최종 능력치 보기로 하면 1100 이상, 1130 초과 제한이에요. 재미있는 거는 유황강산 데키아의 등불, 필라쿠 데키아의 등불, 히스트리아 데키아의 등불, 아크만 데키아의 등불이 모두 똑같습니다. 아, 요쯤 되었는데 아직 지도가 없고 나침반이 없다. 그러면 여기서 좀 사냥을 하시면서 지도와 나침반 작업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검은 사막에 대한 보물 아이템 설명은 검은사막 홈페이지 게임 소개 모험가 가이드 누르시고요. 중간쯤에 게임 정보, 거기에서 조금 또 내려와서 중간쯤에 보물 아이템 만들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검은 사막의 보물인 오네트 오도의 정령수, 나침반, 고고학자의 지도, 놀, 거상의 반지, 크로그달로의 둥지, 망원경, 그 다음에 동동램프까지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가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필라쿠 감옥 오시는 방법은 사냥터 정보에서 필라쿠 감옥 데키아의 등불 옆에 화살표 찍고 오시던가, 아니면 일반 필라쿠 감옥 일일 의뢰 찍고 길 안내 받으셔서 오면 됩니다. 제 옛날 영상 보면 일반 필라쿠 감옥 사냥하는 영상이 있는데요. 오늘은 일반 필라쿠 감옥이 아니라 데키아의 등불 관련해서 안내 드릴게요. 필라쿠 감옥에도 데키아의 등불이 있습니다. 두 곳이 있는데요. 첫 번째 곳은 요 필라쿠 감옥 데키아의 등불 옆에 화살표 누르면 길 안내가 뜹니다. 그러니까 쉽게 찾아가실 수 있을 거고요. 나머지 한 곳은 제가 길을 안내 직접 해드릴게요. 말 데려와서 필라쿠 감옥에서는 말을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나가자마자 왼쪽으로 갑니다. 옛날에 이쪽 길로 올라가가지고 사냥하는 것도 제가 안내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왼쪽 길로 계속 왼쪽 벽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 길 따라서 쭉쭉 갑니다. 여기서도 왼쪽으로 계속 계속 왼쪽으로 따라가면 데키아의 등불 위치가 나옵니다. 네, 옆에 데키아의 등불 위치가 나오죠? 보시면 위에 데키아의 등불 표시가 나옵니다. 말파킹은 저 안쪽 창살 있는 곳 안에다가 넣어놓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여기다가 말파킹 해두시고 데키아의 등불 근처로 와서 데키아의 등불 켜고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데키아의 등불 켜고 몇 가지 안내만 해드릴게요. 일단 저는 상줌이 넘쳐나기 때문에 상줌 쓰고요. 아그도 그렇게 아끼지 않습니다. 계속 아그 쓰면서 사냥하는데요. 그래도 다 못 쓰는 것 같아요. 자, 머리 위에 이렇게 데키아의 등불 마크가 뜨는 녀석이 있습니다. 얘가 광역 공격을 하고 공격할 때 보면 바닥에 보라색 장판이 깔리거든요. 그 보라색 장판이 넉다운을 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보라색 장판만 좀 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녀석이죠. 장판 오면 피하고 싸우면 됩니다. 넉다운 때문에 좀 사냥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그거 좀 피하면 될 것 같고요. 유배자들 떼거리로 나오는데 저는 유배자들은 그렇게 무섭지는 않더라고요. 오히려 이 보라색 장판 넉다운 시키는 거 요것만 피하시면 크게 어렵진 않은 사냥터입니다. 유배자보다 저는 쇠주먹이 더 어렵더라고요. 쇠주먹도 똑같이 보라색 장판이 뜨는데요. 그 보라색 장판도 마찬가지로 넉다운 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보라색 장판들 피하는 게 요 데키아에서의 핵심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몹들이 나올 때 보라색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보라색이 여기서는 가장 조심해야 되는 장판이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쇠주먹이 나오는 거 한번 쭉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오케이. 쇳소리가 울려 퍼지면 쇠주먹들이 나오죠. 쇠주먹들이 보라색 장판을 엄청나게 많이 깝니다. 그래서 여기 넉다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쇠주먹한테 넉다운 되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쇠주먹 넉다운만 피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사냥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사냥을 몇 번 하면 지금 머리 위에 데키아 등불 표시 뜨는 녀석이 망나니거든요. 망나니를 죽이게 되고, 그러면 망나니의 죽음에 뭐 죄수들이 이성을 잃고 달려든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한 섹터가 끝난다고 할까요? 한 뭐라 그럴까요? 한 바퀴 돌았다고 할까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유배자와 쇠주먹이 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렵진 않은데 뭐만 조심하면 된다? 보라색 장판만 조심하면 된다. 다른 거는 무서운 거 없어요. 붉은색 장판은 그렇게 무섭지 않더라고요. 몇 대 맞아봤는데 붉은색은 맞아가면서도 싸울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았습니다. 근데 보라색은 피해량이 크다라는 것보다 이 넉다운 되니까 뭐라 그러죠? 게임 시간이 늘어난다? <laughs> 사냥 시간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피비린내가 나온다 그러면서 뭔가 메시지가 다른 판과는 다르게 뜹니다. 망나니를 잡은 것 같아요. 그쵸? 망나니를 죽이고 나면 이렇게 유배자 두 마리랑 쇠주먹 두 마리가 나오더라고요. 다른 애들도 뭐 조금 나오는데 그거는 별거 없는 것 같고, 요거까지 잡으면 한 바퀴 돌았다? 그런 느낌이 저는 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느낌이에요. 네, 간단하게 필라쿠 감옥 데키아 등불에서 사냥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수익은 어느 곳이나 비슷했어요. 필라쿠든 유황이든 히스든 아크만이든 잡템만 한 7, 8억 그 정도 나오는 수준이고요. 이것저것 해서 한 10억 정도 사냥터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곳은 이곳은 다 보물들이 나오는 곳이니까요. 보물 사냥꾼이라면 이곳에서 꼭 사냥을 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무슨 그림인가 <laughs> 이상한 것도 나왔던데 물감 모아가지고 밖에 나가서 사냥을 하시더라도 어쨌든 사냥을 하셔야 되는 곳이니까 한 번씩 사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밀실도 있고 아르샤도 생각외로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여기 아르샤에서 몇 번 전투를 해봤는데요. 전투 연습하기도 좋아요. 적당한 수준의 모험가들이 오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뭐 아주 그렇게 내가 학살당하는 느낌 없고 하니까 상대와 맞춰서 합을 맞춰서 PVP 연습해보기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필라쿠 감옥으로 보물 사냥터 나침반과 지도 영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멋진 모험 즐기십시오. 게임에서도 삶에서도.